형님 이번엔 들어가면 그래도 한 1년은 넘게 살지 않을까.
6개월 사겠지.
아니, 6개월은 아니에요. 전치 6주는 나오는데 이빨 부러졌대요. 그래서 제가 온 거예요, 형님. 네, 그러니까 오늘 청라 가시죠, 형님. 가서 뭐 빌어야죠. 합의를 못 보니까 형도 몸빵을 하든지.
야, 제목 오라 그래.
형님이 가해자예요. 민중이 무서워서 논산 갔대요, 형님. 강자라며요. 잘 친다며요. 그러면 다른 사람을 때려야지.
야, 조용환이라니 또 키 크던데?
아, 키만 커요, 나처럼. 그렇게 무섭게 쳐다보지 마시고요. 오자마자 화장실 가서 그렇게 개 씨발 누가 와요? 아니, 싸움은 조용훈이 하러 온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러 왔다니까요. 형님이 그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어떻게 오늘 청라 가가지고 씨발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원래 돈 없으면 고개를 숙이라는 법이 있잖아요. 뭐 전자발찌. 어?
뭐라고?
뭐 폭행범이 아닌 강간범이었어요?
형이 폭행범이다.
근데 왜 그거 차고 있어요?
너 말 그따 식으로 하지, 씨.
알았어. 여기 카메라 있어요, 형님. 카메라.
야, 새끼가, 병신 같은 새끼가 미쳤나, 이게.
예.
엄마.
예, 카메라, 형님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몰라가지고. 형님, 담배 하나 피시죠. 청라 안 가실 거예요? 형님, 경찰 저기 있어요, 형님. 다 CCTV 여기 많이 있어요, 형님. 형님 도와주러 왔어요. 된다고 하면 바로 중간다리 역할.
내일 하자, 내일.
아, 그러면 오늘 좀 주무시고 내일? 내일은 진짜 청라 그러면 제가 픽업까지 해드려도 될까요?
근데 걔가 나한테 쌍을 마음이 있대?
다른 사람, 24살짜리.
직전에?
예, 예, 대전에.
대전에? 걔 나 한번 하자?
예.
성사!
아, 어우, 씨.
내일 간다 그래. 그럼 네가 중간에서 다 해.
예. 예, 예. 여보세요?
저기 가해자분.
예.
형님, 그 아까 왔던 그 친구.
미안하다.
네, 아유 미안한 거 떠나서요. 용훈 형 지금 턱뼈가 부러지고 뇌진탕 증세가 있대요.
와.
3주에서 4주가량 나온다니까 그 공사값을 할 거예요. 집 가서 가지고 변호사분이랑 통화해서 햇빛이 할 수 있게끔 한다니까.
해. 야, 해.
그래, 알겠어.
정말로 죽고 싶지, 죽여버리고 싶지. 용훈 형 이용해가지고 족같은 짓거리 하기 싫으니까 징역 가라고 하세요.
아, 알겠어. 미안해. 형, 죄송해요. 손절해야 할 것 같아요. 진짜 손절해야 할 것 같아. 형! 그냥 빵에 살아. 알았지? 그리고 부천바다에서 기어오지 말고, 나 몰라. 오지 마. 아, 쫓아오면 스토커로 신고할 거니까 꺼져. 꼬라보면 뭐, 나 달리기는 빨라, 이 새끼야.